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 그 패치 노트가 정확한 수치가 나왔죠. 제가 요거까지 좀 기다렸는데, 왜냐면 그 전까지는 어차피 명확한 얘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좀 기다렸어요. 그래서 관련해서 여러분이 어떤 스타터 빌드를 선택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 또 제가 올려드린 빌드는 지금 사용해도 괜찮을지에 대한 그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좀 패치 내역을 좀 읽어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중요한 부분이 첫 번째로 엄청나게 많은 양의 너프가 있었어요. 이 지지지가 사십 퍼센트 정도 너프를 때렸다고 했는데 대부분의 빌드가, 그러니까 최소 삼십 퍼센트, 많으면 사십 퍼센트씩 약해졌고요. 몹도 엄청나게 강해졌다고 하네요. 특히 이 액트 원 변경점을 보면 몬스터들이 훨씬 더 위험해졌다. 밸런싱을 다시 했고 새로운 몬스터가 추가가 됐고, 어느 정도가 강해졌냐면 사십육 퍼센트 라이프가 많아졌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액트 원 기준으로 십 퍼센트 약해졌겠죠? 보조점 한두 개 쓰면. 근데 몹은 오십 퍼센트 가까이 세졌다? 그러면 실제로 액트 원은 정말 어려울 거예요. 심지어 뭐 새로운 몬스터도 등장했고 브루투스가 패턴도 새로 바뀐 것 같으니까. 그래서 뉴비들이 딱 처음 접할 때 이 게임을 액트 원에서 판단할 텐데 이걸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사실 들어요. 그러니까 어떤 다크소울류의 그런 걸 자극하고 싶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좋은 선택인지는 좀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죠. 저는 좀 이 부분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리고 이제 플라스크에 대한 얘기 다들 아실 테지만 플라스크 그 획득량이 좀 적어졌고요. 그 다음에 능력이 전체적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특히 다이아몬드 플라스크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게 치명타를 맞았죠. 치명타 확률이 행운 적용이었던 거, 그러니까 주사위를 두 번 굴려서 한 번이라도 치명타가 뜨면 치명타가 뜨는 걸로 치는 엄청난 성능에서 이제 치명타 백 퍼센트 증가라는 굉장히 약한 성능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독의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모어를 받았다. 사실 여러분 이게 좀 큰 의미는 없는 게 이건 그냥 뭐 여러 가지 핑계인데, 일단 저걸로 볼 수 있는 첫 번째는 몹의 독피해가 오십 퍼센트나 증가했다. 두 번째는 어세, 어, 어센던트에서 날아간 증폭딜을 메꾼 수준이라 유저딜은 그대로다. 물론 이게 보조잼은 너프를 먹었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몹의 딜이 올라갔다 라고 생각하는 게 옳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연구를 하다 보면 오컬이나 뭐 트릭스터 같은 류로도 독을 설계하는 게 가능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어요. 그 다음에 각종 안 좋은 gem들에 대한 버프가 있었는데 사실 버프했다고 해서 당장 쓰지 않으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넘어가고요. 중요한 걸 일단 칼날 폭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독칼폭에서 제가 치명적일 수 있다고 얘기했던 게 칼폭 범위였잖아요. 범위 scaling, gem 레벨에 따른 범위 스케일링이 없다라는 건데 일 레벨 칼폭의 범위랑 이십 레벨 칼폭의 범위를 비교해보면 되겠죠. 자, 우선 일 레벨 칼날 폭격입니다. 요 정도 범위 이만큼 나오네요. 그 다음에 이십일 레벨 칼날 폭격의 범위 약간 차이가 있어 보이죠? 어느 정도? 이걸 꽉 채울 정도였는데 요 정도, 한 요만큼 나오네요. 근데 문제는 이 기본 범위도 줄어요. 그래서 십팔이었던 게 십사가 되면 한 삼십 퍼센트 줄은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십 레벨 기준으로 이거보다 작다. 그래서 샷건으로 생각하실 때 이게 지금 일 레벨이거든요. 이거보다 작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셔서 생각을 해야 되고, 저는 그래서 여기 있는 범위 노드를 줄 생각이에요. 여기 보면 이십 퍼센트를 챙길 수가 있죠. 삼십 퍼센트를 챙길 수가 있어요. 노드 네 개로. 그래서 저는 여기 노드 네 개를 줘서 범위를 챙겨서 이런 식으로 범위 스케일링을 가져가겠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매핑 면에서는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강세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보스딜은 많이 떨어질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요거랑 더불어서 ascendancy nerf가 있죠. 그 중독 지속시간 증가가 한계점을 갖죠. 그러니까 보스딜이 분명히 특히 딜이 떨어지는 만큼 보스 교전 시간이 길어지잖아요. 그럴수록 이게 아마 더 크게 작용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보스 교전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큰 의미가 없는 능력인데 보스 기전, 교전이 길면 의미를 갖겠죠. 사실 이 피해 증폭이 사라지는 것들은 중독 피해 증폭으로 메꿔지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 독칼폭은 너프를 먹은 게 뭐냐? 독칼폭의 너프 일. 범위 약 삼십 퍼센트, 이. 지속시간 감소. 이렇게 너프를 먹었는데, 어, 저는 이게 독칼폭을 많이 정상 수준으로 낮춰놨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래서 이거를 다른 빌드랑 비교했을 때 안 쓸 수준인가에 대해서는 그렇지는 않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여전히 독칼폭이나 방혈 주문투척 중에 하나를 고를 것 같아요. 방혈 주문투척 같은 경우는 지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문투척이 마나를 소모한다는 댓글이 달렸어요. 지지지 커뮤니티에서. 이게 좀 답답한 게, 근데 방혈을 떠나서 주문투척 자체를 마나를 동시에 소모하게 했으면 그만큼 점유를 줄여주거나 해야 하는데, 만약에 정말 생각 없이 마나만 소모한다면 화염벽은 two 버튼으로밖에 못해요. one 버튼으로 아예 못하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다행인 건 방혈은 생명력을 소모하는 스킬이죠. 이제 낫질이랑 더불어서 생명력을 소모하기 때문에 생명력 페널티를 갖는다. 근데 사실 흡수나 명중생명 등이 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을 거라고 봐요. 그 방혈 주문 투척한테는. 다만 이제 한 가지 우려되는 게 있습니다. 이걸 꼭 말씀드리고 넘어가야 되는데, 얘네가 이제 주문 투척을 꼈는데 방혈도 마나를 소모하게 만든다? 사실 버그에 가깝죠. 놓칠 수 있으니 걱정은 된다. 그래서 제가 첫날 리그 시작하면 방혈 캐릭 들어가서 주문 투척 써볼게요. 써보고 빌드 영상 고정 댓글에 된다, 안 된다 달아놓고 리그 달리겠습니다. 근데 아마도 요 방혈 주문 투척은 큰 의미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약간 오늘 범위 너프의 크기를 보고 이제 방혈 주문투척 쪽으로 살짝 기울긴 했는데 아직 고민 중입니다. 자, 이어서 볼까요? 음, 보시면은 사클, 그러니까 회오리 바람이 버프를 받았는데 오 퍼센트 버프를 받았는데 큰 의미는 아니라고 보셔도 되는 게 꿰뚫기 보조가 굉장한 너프를 먹었어요. 굉장히 심한 너프를. 그러니까 다른 gem들은 보통 십 퍼센트 정도 너프를 받았는데 이제 꿰뚫기의 경우는 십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하이엔드급으로 갔을 때 위협을 얻을 수가 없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회오리 바람이 강해졌지만 보조gem들의 큰 너프로 인해서 강해졌지 않았다. 오히려 다른 gem들보다 좀 더 약해졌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지면 분쇄 같은 경우도 보면은 딜량이 많이 증가가 됐죠. 사십 퍼센트나 올라갔지만 지진함성의 너프로 이것도 너프다. 이거는 제가 너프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보조gem의 하향 평준화를 제외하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보조gem의 하향 평준화를 제외하고 셌던 건 다 너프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 정리를 한번 쫙 해드릴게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보조gem의 하향 평준화를 제외하고 말씀드린 거예요. 전부 다 이미, 이미 약해졌어요. 모든 빌드는 약해졌는데 그걸 제외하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독칼폭은 여전히 셀 것이다. 하지만 보스딜은 많이 너프를 먹었다. 방혈 주문투척 같은 경우는 방혈 주문투척 같은 경우 오히려 버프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건 그냥 뇌피셜이에요. 이거는 뭐 오피셜은 아닙니다. 주문투척이 마나를 소모하게 되면서 점유가 줄 가능성이 있거든요. 줄어든다면 방혈은 생명력을 소모하기 때문에 오히려 오라를 더 킬 수 있는 방향이 될 수도 있다. 요런 가능성이 있으나 안 좋은 방향은 얘네들이 거의 버그성으로 생명력 소모를 일관적, 일괄적으로 마나 소모로 <laughs> 처리해버리는, 마나 소모를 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이상한 케이스가 생겨버릴 확률도 있다. 그래서 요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첫날 리그 열리자마자 방혈 들어가서 써보고 고정 댓글 남겨드릴게요. 그러니까 운이 좋으면 버프일 수도 있고 운이 나쁘면 오라 하나를 안 켜야 될 수도 있다. 뭐 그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근데 그래도 요 두 개가 나머지에 비하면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지면 분쇄는 딜은 많이 올라갔어요. 딜은 사십 퍼센트 올라갔지만 실제로 지진함성 전력 공격이 사라졌기 때문에 큰 너프다. 큰 너프예요. 회오리바람 충격파가 너프를 안 받았지만 꿰뚫기가 심각하게 너프를 받았어요. 제가 너프를 받았다고 하는 건 다 보통의 보조gem 기준 이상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회오리바람이 버프를 먹었, 먹었지만 큰 의미는 없을 것이다. 결론적으로 보면 회오리바람은 다른 빌드와 비슷한 수준의 너, 너프. 그러니까 너프라고 말할 수 없죠. 그러니까 별로 달라진 게 없다. 하향평준화를 제외하고. 연벽은 못 쓰는 수준이에요. 왜냐면 화염벽 자체가 레벨이 이 빠진 수준이고 주문투척도 마나를 소모하게 되면서 이상해졌을 수 있다. 주문투척 마나 소모 대신에 점유를 줄여줘도 베이스 딜 자체가 떨어져서 이번 리그에는 투 버튼 아니면 못 쓰는 수준일 것이다. 그 오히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예전에 올렸던 카오스 슬링어나 아니면 버서커 칼날 폭풍 같은 경우는 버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됐는데 이제 요거까지 한번 순위를 매겨보면 어, 독칼폭 방혈 주문 투척이 전 제일 낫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하이로펀트 신성한 화염 토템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분, 회오리바람, 충파사클, 버서커 칼폭 정도가 같은 순위일 것 같고, 그다음 카오스 슬링어. 아, 이게 더 나을 것 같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나을 것 같다. 요 정도로 순위를 매기고 싶네요. 그러니까 애초부터 지금 모든 빌드가 적이랑 오래 교전을 해야 돼서 되게 리스크 큰 빌드는 포탈 다 쓰고 못 깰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딜컷이 너무 높아졌기 때문에. 그래서 지분, 충파사클, 버서커 칼폭은 딜이 예전에 반토막이잖아요. 모든 빌드가. 아마 후반으로 갈수록 되게 힘들어질 것이다 하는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전 시간이 길면 힘든 애들이거든요, 얘네들은. 그래서 좀 어려울 것이고, 연벽 같은 경우는 그냥 너무 안 좋아졌다. 요 정도로 순서 순위를 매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신 밀리는 좀 키우긴 쉬워진 것 같은 게 이 강철 스킬이 좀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밀리는 좀 키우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도 짜잘한 많은 것들이 너프를 받았고, 루미 블럭률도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루미는 근데 원, 워낙 사기였었어가지고 사자의 포효가 십오 퍼센트가 잘렸어요. 이십오 퍼센트 세지던 게 십 퍼센트밖에 안 세지게 됐죠. 병믹 같은 경우도 으로 치명타를 주던 게 사라졌습니다. 그냥 아예 없어졌어요. 그냥 아찌리의 약속도 <laughs> 그러니까 이 플라스크까지 계산을 하면 디피에스는 정말 반토막 날 거예요. 모든 빌드가. 이제 막 삼 일 만에 사이러스 잡고 이런 일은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뭐 그런 식으로 디피에스 관련된 게 거의 너프를 먹었어요. 대신 생존에 대한 거는 많이 너프를 안 받았는데 디피에스 관련된 너프가 많았고, 클러스터도 많이 잘렸죠. 클러스터도 특히 지속 피해 배율 관련해서 굉장히 많이 죽었습니다. 뭐 팔 퍼센트가 오 퍼센트? 지속 피해 배율이 굉장히 낮아졌어요. 스타터로 하기에는 지속 피해 빌드가 제일 낫다고 생각하지만, 아, 지속 피해 빌드도 어렵다. 그러니까 다 어렵다. 그래도 그나마 저는 지속 피해 빌드가 나을 것 같아요. 아니면 진짜 말 그대로 상향 많이 받은 덫을 시도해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는데, 제가 또 제가 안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덫을 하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어, 근데 이번에는 중요한 점은 이제 자나 모드에도 수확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수확도 뽑기가 어려우니까 렉스프록시마나 헤이워크 촐락 같은 데서 계속 뺑뺑이 돌아서 수확을 우연히 발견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아이템 만들기도 어렵다. 왜냐면 아이슬링도 너프된 거 아시죠, 여러분? 아이슬링이 옵션을 넣을 때 하나 옵션을 지우고 넣기 때문에 마지막에 쓸 수 있는 방법이 아니게 됐어요. 되게 운적인 요소의 방법이 됐고, 그래서 아이템 만들기도 예전보다 어렵고, 와, 씨.
아, 저는 이제 파워 인플레이에 좀 공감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왜냐면 되게 옛날 피오이를 했었고 옛날보다 엄청 많이 쉬워졌다는 걸 이해를 하는데, 지금 와서 되돌리기에는 이미 세진 거에 적응한 사람들이 약해진 거에 적응해서 게임을 할 수 있냐는 문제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새로운 게임이 아니라 기존 게임을 어렵게 만드는 거는 좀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좀 걱정이 많이 돼요. 유저 이탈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다만 오히려 어려운 만큼 시작한 유저들이 오래 하긴 하겠죠. 며칠 만에 끝내버리고 막 하이엔드 빌드 계속 찍어내고 이렇게 하진 않겠죠. 다만 애초부터 접는 사람이 훨씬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그래도 poe 화이팅! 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준비를 많이 한 거잖아요. 다양한 방식으로 준비를 많이 했고, 이걸로 인해서 게임이 재밌어진다면 저는 한 번쯤 고생할 생각은 있다. 여러분들도 어차피 다 같이 약해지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화이팅해서 좀 이 어려운 레이 클래스를 같이 정복해 보죠. 또 변경사항이 있으면은 고정 댓글로 계속 남겨드릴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다음 영상 혹은 다음 생방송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바.